네, 여러분, 아이스초코입니다. 제가 오늘은요, 태양의 후예 스티커를 소개해 드릴 건데, 원래 이것도 색연필을 샀습니다. 네. 어, 종류가 여섯 개였는데, 이거 세 장에 구백 원이에요. 근데 안에 보니까 똑같은 게 너무 많, 많아서 저는 두 개만 사왔어요. 되게 예쁜 걸로 두 개 사왔는데, 어, 한 봉지에 세 장 들어가 있습니다. 네. 이것도 한 봉지에 세 장 들어가 있고요. 이 좋은 점이 칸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잘라서 뭐 여러분들 폰 케이스 만들거나 그럴 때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이게 색연필을 계속 팔면 이걸로 한번 유튜브에 올릴 폰 케이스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못 만들 수도 있지만 그래도 신청이 좀 많으면 제가 만들게요. 어떻게 만들 거냐면 제가 폰이 아카예요. 그래가지고 잠시만요. 폰이 아카니까 아카의 케이스로 프리, 필요하겠죠? 혹시 여러분들 이런 스티커가 안 팔거나 없으신 분들은 어, 컴퓨터랑 프린터기 있잖아요. 그냥 프린터로 그거를 프린터를 해서 잘라가지고 양면 테이프로 붙여가지고 해주, 하셔도 됩니다. 저는 이걸로 쓰고 있었기 때문에 했기 때문에 이렇게 제 아카 케이스고요. 이걸 이렇게 꾸밀 건데요. 꼭 태양모이 아니더라도 반짝 반짝반짝하는 그런 케이스, 그런 걸, 그런 걸로 꾸며도 됩니다. 네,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태양의 스티커만 소개를, 후기를 한번 보여드렸는데요. 몇 가지 하겠고요. 재밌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태양의 후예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 꼭 한번 잡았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.